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임영웅 시대에서 온 빵웅이 채널이군요. 미스터트롯 우승자 임영웅에 대해 신속 뉴스를 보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웅이 세젤 멋이네요. 최근에 탑육의 계약 만료에 대해 임영웅은 진심한 마음을 고백하고 팬들은 당황했습니다. 임영웅은 처음으로 인생에 더 고통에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임영웅은 그동안 탑육과 같이 활동하고 탑육의 감정이 형제처럼 여겼습니다. 지금은 탑육 해제하고 개인 활동하면 인생에 더 고생할 것 같는다고 했습니다. 바로 자세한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첫 무대 비하인드 영상이 백만 뷰를 달성하며 여전한 감동을 입증했다. 지난 삼월 오일 임영웅 공식 쇼트 채널 임영웅 쇼츠에 공개된 임영웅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노래 직후 영상은 칠일 백만 뷰를 돌파했다. 이십육 초 분량의 짧은 영상에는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첫 선을 보인 직후 임영웅의 모습이 담겼다. 상기된 표정의 임영웅은 사실상의 팬 여러분들께 신곡을 보여드린 첫 무대를 무사히 끝냈습니다라며 좀 아쉽긴 한데 마음이 너무 좋네요라며 흐뭇한 표정으로 대기실로 향했다. 육 개월 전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의 시작을 다시금 접한 팬들은 이제 국민가요가 됐습니다. 영웅님 승승장구하고 있어 너무 기쁩니다. 별나사 첫 무대 영웅님도 설레고 듣는 팬들도 모두가 설렘 가득한 날이었죠 등 감동을 나타냈다. 임영웅이 티엠 트로트 인기상 투표에서 단독 선두를 달리며 이 년 연속 수상 가능성을 높였다. 가수 임영웅이 이천이십일 더 팩트 뮤직 어워즈 이하 티엠의 트로트 인기상 투표에서 단독 선두에 올라 이 년 연속 수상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 지난 구월 육일 낮 열두 시부터 오는 구월 이십칠일 낮 열두 시까지 진행되는 티엠 트로트 인기상 투표에서 임영웅은 구월 칠일 오후 두 시 기준 이 위 김호중과 세 배에 가까운 압도적 표차로 일 위를 기록 중이다. 앞서 그는 지난해 티엠에서 팬앤스타 트로트 인기상과 최애상을 수상하며 이관왕에 오른 바 있다. 초반 성적이 이어진다면 이 년 연속 트로트 인기상 수상도 자연스러워 보인다. 한편 티엠 트로트 인기상 투표에서 이 위는 김호중, 삼 위는 이찬원, 사 위는 영탁이 임영웅에 이어 달리고 있다. 임영웅, 미스터트롯 진닷세 뒤 톱육 활동 종료. 임영웅은 지난 이천십육 년 미워요 소나기가 수록된 앨범으로 데뷔했다. 오랜 무명 가수 생활 끝에 이천이십 년 출연한 미스터트롯에서 진진을 차지하며 스타덤에 올랐다.
임영웅은 톱육으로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에서 활약 중이며 오는 구월 십이일 뉴에라 프로젝트와 위탁 매니지먼트 계약 만료로 시즌 종영을 앞두고 있다. 최근 임영웅 소속사인 물고기 뮤직을 비티에스 소속사 하이브가 인수합병한다는 설이 돌며 업계의 비상한 관심을 받기도 했다. 양측은 사실 무근이라는 입장을 밝혔다. 임영웅은 톱육 활동 종료 후 휴식을 취하며 신보 작업 및 공연 준비에 들어갈 것으로 보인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이에 대한 무슨 생각하는지 아래에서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뉴스를 좋아하시면 좋아, 그리고 구독 누리세요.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